우리 엄마 다리 아픈데. 어떻게 우리 엄마 어떡해.
언니 무릎 어떻게, 무릎 안 좋으시다면서.
더 좋지 않아요?
저는 진짜 다리도 아프게 춤출 생각을 안 했거든 했는데.
거짓말.
근데 무릎이 빨리 해서 무릎이 좀 안 좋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걷는 게 조금 괜찮고. 무릎 수술해서 잘못하다 넘어지면 다칠까 봐.
아니, 무릎 그렇게 안 좋으셔?
무릎 수술했어요, 인공관절.
귀엽다.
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딸이 또 춤을 잘 추는 사람이죠. 춤 가르치는 사람인데 못 추더라도 한번 춰보자.
예.
그리고 용기를 낸 거는 가면 쓰니까 누가 나를 못 알아보겠지 싶은 생각이 들고 재밌어가지고 그냥 막 췄어.
아, 아버지 리듬감이 아주 좋아요.
오, 쇼매지.
아, 여유.
내가 춤을 추면서 그렇게 막 머리에서 땀나고 이렇게 한 건 생전 처음인데 어, 오랫동안 기억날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. 참 좋았어요.
그거 쓰니까 또 뭐 그런 대로 또 괜찮고 분위기에 또 흡슬려서 사람이 또 이렇게 춤도 추고 나이 먹고 이제 이렇게 같이 들어 어울리고 하니까 흥미롭고 재밌어요.
꿈 같은 하루죠. 흥에 겨워가지고 춤도 추고 음, <clears throat> 재밌었어요.
<laughs> 배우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대충 췄어요. <laughs> 남이 흉보든 말든 막 그냥 기분이 좋아서. 재밌었어요? 재밌어가지고 그냥 막 췄어.
아, 저거 너무 신나겠다.
재밌겠다, 재밌겠다. 참 저거 별거 아닌데 되게 좋아하셔.